2021년 2월 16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29장에서 31장까지의 말씀 읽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며 오늘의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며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으로 또 기도로 주 앞에 나옵니다. 말씀 읽고 묵상할 때에 주의 성령이 우리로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축복하셔서 주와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영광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 창세기 29장 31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의 아내 레아와 레아를 통해서 태어날 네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레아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루벤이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로다 하였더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도 주셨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시므온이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그에게 세 아들을 낳았으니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레위라 하였으며 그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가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고 그의 출산이 멈추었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야곱의 이야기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야곱은 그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여서 그곳에서 7년간 일하여서 레아를, 또다시 7년을 일하는 조건으로 라헬을 아내로 얻게 됩니다. 야곱이 처음 연모하였고 사랑하였고 아내로 삼기 원했었던 여인은 라헬이었죠. 하지만 외삼촌 라반의 그 계략으로 레아를 먼저 아내로 얻게 됩니다. 지난 7년간의 봉사와 이 레아를 얻기 위한 대가로 사용돼 버리죠. 야곱의 입장에서는 레아는 지난 7년의 봉사를 헛수고로 만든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은 자신이 사랑했던 라헬을 얻기 위해서 다시 7년을 더 거의 무보수로 그 외삼촌을 위해서 일해야 했었습니다. 성경은 그녀가 야곱에게 사랑받지 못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한 그 레아의 그 답답함, 외로움, 슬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텐데요. 레아가 아들들을 낳고 그 이름을 짓는 걸 보아서도 레아의 심정을 알 수 있습니다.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여 슬퍼하고 있었던 그 레아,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 레아를 긍휼히 여기시고 아들들을 주심으로 위로해 주셨습니다. 남편의 사랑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레아에게 임하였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들들을 낳을 때마다 레아는 각각의 그 아들들의 이름의 의미를 또 부여하고 있습니다. 루벤 첫째 아들을 낳고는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위로하셨다라는 의미를 붙입니다. 레아는 남편 야곱에게 사랑받지 못함을 괴로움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위로하셨다고 말하고 있지만 그 이름의 의미의 정말 핵심에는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있음에 대한 괴로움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둘째 아들 시므온을 낳고는 그 이름의 의미를 내가 총이 없으므로, 내가 남편에게 사랑을 받지 못함으로 여호와께서 나를 또 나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를 짓습니다. 여전히 레아는 자신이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함을 가장 큰 아픔으로, 상처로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 의미가 자녀들의 이름에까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셋째 아들 레위를 낳습니다. 그리고는 그 이름의 의미를 이렇게 말하죠. 이제부터는 내 남편이 나와 연합하리로다. 남편의 사랑에 대한 갈구 혹은 집착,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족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기보다는 여전히 남편의 사랑을 받아야지만 내가 행복한 여자야 라고 생각하는 레아의 그 마음이 아들들의 이름에서 느껴집니다. 그리고 넷째 아들 유다를 낳고는 그제서야 레아가 유다의 이름의 의미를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라는 이름의 의미로 붙입니다. 세 아들들과 유다의 이름의 그 의미의 차이가 분명히 보이시지요. 처음 낳았던 세 아들들은 남편 야곱에게서 사랑받지 못함에 대한 원망이, 상처가 담겨져 있다면 네 번째 아들 유다를 낳고는 이제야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레아의 신앙의 성숙의 모습을 그 이름의 의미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레아가 이렇게 아들들의 이름을 짓고 또 그 아들들을 키우게 되었는데요. 참 재미있는 것은 이 네 아들들이 그 이름의 의미처럼 혹은 그 이름을 지은 엄마의 신앙처럼 삶의 모습이 사뭇 달라지게 됩니다. 첫 번째 르우벤은 12형제 중에 장남이지만 장자로서의 축복과 권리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훗날 아버지 야곱의 첩과 통간함으로 인해서 아버지의 저주를 받게 되지요. 둘째, 셋째 아들인 시므온과 레위는 자신들의 여동생 디나가 강간당하는 수치를 당하자 그 부족의 남자들을 모두 죽이는 잔혹함을 보입니다. 이로 인해서 야곱의 가족 전체가 또한 위험에 처하게 되지요. 야곱은 두 아들들을 책망합니다.
이와 다르게 유다는 네 번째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이 이후에 특별히 요셉의 이야기에서 유다가 장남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도 유다를 장남으로 취급하지요. 야곱이 그의 삶의 마지막에서 12 아들들에게 각각 예언할 때에 하나님의 약속, 그 메시아의 계보가 유다를 통해서 이어져 가게 됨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야곱의 축복은 요셉을 향한 것이 아니라 유다를 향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이런 차이가 발생했을까요? 세 아들들 낳고 레아는 여전히 자신의 남편에 대한 원망과 상처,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그 사랑에는 만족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그 아들들의 이름을 지었고 또 그렇게 그 아들들을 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네 번째 아들을 낳았을 때에 그녀의 신앙은 바뀌게 되었고 성숙하게 되었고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겠노라 고백하는 그녀의 심정을 보게 됩니다. 또 그 마음으로 네 번째 아들을 키웠을 것입니다. 이렇듯 부모님이 그 자녀들을 바라보며 신앙으로 키우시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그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아이들에게 약속으로 말해주는 것이 그 자녀들이 자라서 이 세상 가운데 어떤 사람으로 어떤 인생을 살 것인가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우리가 레아의 네 아들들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가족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시고 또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시며 그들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을, 그 축복의 약속들을 말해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죄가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진리 위에서 걸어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풍성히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의 가정에 드리워진 아픔을 보게 됩니다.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여 슬퍼하고 상처 입은 레아를 보고 또 그렇게 낳은 아들들에게 신앙의 어머니로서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여서 그 세 아들들이 여전히 미숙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 속에서 발견합니다.
하지만 넷째 아들 낳고 변화된 신앙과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의 모습이 또 유다를 통하여 이어져 갈 때에 그 유다가 메시아의 계보를 잇게 됨을 우리가 또한 발견합니다. 부모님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지 우리가 보게 되고, 부모님들의 말 한마디가, 부모님들의 그 기도가, 부모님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 자녀들에게 듣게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또한 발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서 그렇게 부모님들의 신앙이 자녀들에게, 또 부모님들의 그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 축복이 구원하심이 자녀들에게 날마다 선포되어지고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고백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고 또 오늘의 하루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